자, 여기는 어딥니까? 대한민국 대구시
시인학교,
달성군 가창면 데일리
시인학교.
어, 시산방 남서재 시인학교입니다.
예.
예. 오늘 서욱풍 시인께서 어떻게 오셨을지?
나 그걸 공부해서 왔거든요.
토끼 가무로 왔어요.
야.
<coughs> 자, 우리 한국에서 입으로 시를 쓰는 시인으로 널리 알려진 서욱풍 시인입니다. 반갑소. 이 추운 날씨에. 예. 어. 여 시산방 남서재 시인학교 온 소감이 어떻습니까?
배우 먼저 갑니다.
아, 예, 고마워요. 어. 우리 서욱풍 시인이 아래 와가지고 시를 하나 읊고 갔잖아. 그치? 어?
난, 나는 모르겠네요.
아버지하고, 아버지하고, 아버지하고 남하로 가는 거, 범등에. 그지?
예, 예, 예.
어. 그거를 불러주어가지고 내가 그 따듬어가 그 정리를 했거든. 어, 그 시를 내가 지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서욱풍 시 부엉덤에 나무하러 갔다가 땔감이 없어 밤마다 부엉부엉하며 부엉이가 을씨년스럽게 울어대는 부엉덤에 나무하러 갔다가 따라 나선 아버지가 나무집 너무 무겁게 묶은 나머지 지게 지고 일어나다가 그만 넘어지고 말았네. 엄마는 밥솥에 밥을 해야지. 아버진 군불 지펴야지. 산에 가서 나무 해오는 일은 열여덟 살이었던 내게 아버지가 맡겼었던 것. 해는 이미 서산 위에 걸터 앉아 눈을 끔뻑끔뻑 하는데 아버지가 도로 챙겨준 나무찜 얹은 지게 지고 일어서는데 두 다리는 부들부들 사시나무 떨듯 에? 떨리고 간신히 집에까지 오는데 해는 홀딱 넘어가고 두 여동생은 부엌 아궁이 옆에 쪼그리고 앉아 밥 달라고 조르고 멍멍개도 어? 배고픈 듯 마당가에서 고개 가우뚱거렸네.
부엉덤에서 내 발자국 몰래 따라왔는지 부엉이도 부엉부엉 밥 달라고 부엉부엉 달도 없는 공중에서 들려왔네.
그 한편 쓰면 되겠네요.
어어, 잘 썼어. 박수. 아, 어, 서욱풍 시인이 쓴 어, 어, 젊은 날의 체험을 가지고 어, 쓴 시입니다. 부엉덤에 에? 아버지와 함께, 그지?
예.
남하로 갔다가 있은 일. 어. 이 시는 한국 대구시 달성군 가창면 대일리에 태어나서 평생 시를 쓰며 살아가고 있는 서지월 시인 동네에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넣는다고 서영욱이라는 사내가 그런 잘 어, 쓸 줄 모르나 읊을 줄은 알아. 서지월 시인이 두 번째로 받아 쓴 시이다. 가난하고 배고팠던 자신의 어린 시절을 상기해 쓴 시인데 서욱풍이란 필명을 지어주었다. 원래 본명은 서영욱이잖아요.
예.
그러다가 처음에는 필명을 서욱이라고 지었는데 이 서욱이 현재 국방부 장관이라, 어? 하도 풍이 세기에 서욱풍이라고 지었다. 맞나?
예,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그래서 이 시는 시인의 젊은 시절을 회억하는 시로 쓰여졌는데 열여덟 살 때라 했지?
예.
어. 그날 그 그냥 회억하는 시로 읊은 게 아니고 우리의 그 배고프고 가난했던 시절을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에? 두 여동생을 통해서 부각시키고 있는가 하면은 부엉덤이라는 고유지명과 부엉이 울음소리까지 오버랩 시켜서 어, 리리시즘의 정서를 북돋우는데 한몫하고 있는 시다. 부엉덤이 옛날부터 부엉이가 많이 울어가 부엉덤이라고 불렀다 하대.
예.
어. 그래서 어, 어, 시간과 공간적 이미지 설정은 어, 서정시에서 당연히 빛나는 구절로 어, 형상화되었음이 이 시에서 나타나고 있다. 어. 어. 서욱풍 시인의 두 번째 시, 예. 첫 번째 시가 On My 밤의 홈이고, 어, 오늘 낭독한 어, 소개한 이 시는 어, 부엉덤에 남하로 갔다가 서욱풍 시인의 두 번째 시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시가 하나 더 나와야 되는데 언제쯤 되겠어요?
그건, 그건 또 일 년 후에
올겨울에 하나 나와야지. 흰 눈에 대해서 쓰든지.
그럼
어.
봄에 또 얘기할게요.
아, 아, 그래요. 아, 자,
지금 봄에 내가 앞에 쓸게요.
어,
원고 주세요.
어, 그래. 옹고를 갈라먹으면 되겠나, 그제?
예?
니, 니는 입으로 쓰고 내가 받아 써야 되니까.
아니, 원고 내가 직접 써야 돼요.
어, 니 직접 쓰겠나?
쓰지요.
어, 그래. 그러면 노고질이 돼서 써도 된대.
어, 내가 써가지고 제출하면 아, 아직은 그, 그애가 수정하면 돼요.
어, 어. 그렇지. 내가 수정하면 되지.
예.
어, 알았어. 어. 어. 여기는 시산방 남서재였습니다. 자, 밤이 깊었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다고 합니다. 서욱풍 시인하고 오늘 어, 소주 한잔하고, 그리고 토끼가 안도 먹고 어, 시낭독도 또 했습니다.
오늘 간 잘 먹었습니다.
예, 무슨 강이지 그게? 토끼 강이가?
어, 토끼간.
<laughs>
아, 아니에요. 그 요관.
아, 여우가 아이가. 아, 내일지라 또 봅시다 우리. 어, 아, 예, 어.
야.
내가 살게. 에?
야.
아, 알지. 어.
감사합니다.
아, 야, 불 왔다. 멋지다. 멋있다. 자, 아, 시산방을 나오고 있는 서욱풍 시인입니다.
또 찍나?
자, 자, 서욱풍 시인. 이 꽃감 누구, 누구 주려고 지금 매달아, 이렇게 꽃감을 매달아 놨을까?
이, 이거, 홍성우 시인하고 박준우 여자 주려고 만들어놓은 고감이거든요.
어, 어, 어. 아, 맞아. 어, 어. 그렇지. 어, 어, 어.
됐습니까?
다시 한 번 더. 이 꽃감을 지금 그 달아놨는데 누구 준다고 달아놨다 했지? 만든다 했지?
홍성우 시인, 박준우 여자.
어. 아, 음.
그런데 내가 한 건 맞아 맞아 되겠습니까?
아, 하세요. 예.
무슨, 뭐를 빼고,
음.
철지 뺄 거 없네요.
어, 음.
저, 갑니다.
아, 알지. 음.
아우씨.
자, 어, 뭐, 마스크를 놔줘. 나가가 끼고. 자, 저거하고도 한번 찍어야지, 그래. 자, 문 열고. 자, 서욱풍 시인이 오늘 또 소주 한잔 하고 토끼 간을, 어? <laughs> 토끼 간을 안주로 해가지고, 아,
그, 요가문.
아, 아, 여우간이다. 어, 오늘 여우간을 안주로 해가지고, 저 한 잔, 소주 나게 한 잔 하고 오늘 갑니다. 자, 울짜짜, 울짜짜, 울짜짜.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울자, 늙어지면 못 놀아니.
자, 자, 지금 서욱풍 시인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갑니다.
서욱풍 시인 집은 가르쳐주면 안 되지? 어, 가르쳐주면 안 되면 여기서 이제 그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한번 부탁드리자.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내일, 내일 봅시다.
어, 어. 가자. 어.